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직 부장판사가 판사들과 법원 사무직 직원들이 이용하는 법원 내부 통신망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적법하고 내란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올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카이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성금석 부산지법 부장판사는 지난 13일 오후 법원 내부 통신망에 올린 글에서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해제가 내란죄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해석하지 못하겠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성금석 판사는 헌법과 법률의 규정을 고민해 판단하고 그에 따라서 법률가 출신 대통령이 내린 정치적 결단인 이번 계엄 선포 사태, 국회의 해제 요구를 받고 심의기구인 국무회의를 거쳐서 약 6시간 만에 법대로 해제한 계엄이라면서 내란죄 운운하는 주장에 대해서 반박했습니다. 성판사의 글에 대해서 좌파 성향 법원 내 구성원으로 추정되는 김모라는 게시자는 각 게시판에 내용 없는 글을 도배하는 건 구성원의 입을 막으려는 폭력이라고 주장하면서 사법테러 위험이 있었던 내란 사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라면서 12.3 계엄을 내란으로 사실상 단정하면서 공개 질의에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성부장 판사는 표현의 자유를 폭력이라고 해석하니 유감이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내란 사태, 무엇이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말인가요? 내란죄 구성요건을 정확히 숙지하고 헌법 및 형법학자들이 쓴 교과서도 찬찬히 읽어보세요. 그러면 답이 보일 겁니다. 다만 검은색 안경을 낀 사람은 가시광선에 의한 일곱 빛깔 무지개의 휘황찬란한 색을 볼 수 없지요라고 답변했습니다. 성판사의 이 같은 답변은 뭘 알고 내란죄 운운하라는 겁니다. 헌법학자들과 형법학자들의 저술을 보더라도 이번 계엄 선포 및 해제를 내란으로 규정할 수 없다는 게 일반적인 법논리인데 무슨 바로 내란으로 단정하면서 내란 사태 운운하느냐. 다만 워낙 편향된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뭔 이야기를 해도 안 될 테니까 그건 네 마음대로 알아서 해석하라. 대략 이런 뉘앙스가 깔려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김모 씨가 다시 국가원수가 극우 채널 유튜브에 심취하면 비상식적이고 위험한 소위 통치행위에 나아갈 수 있다고 반박하면서 존경하는 판사님께서 일베스러운 틀에 갇혀 대대적인 법원 망신을 시키지 않을까 심히 우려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김모라는 사람이 얼마나 편향됐는지 여기에 무슨 일베식 운운하는 사용하는 표현 하나하나가 한국의 아주 좌편향된 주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법원에는 다른 조직에 비해서도 훨씬 더 좌편향이 심각한 그런 구성원들이 많다는 지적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판사들도 그렇지만 법원 직원들 중에도 좌편향이 아주 심각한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법원 조직이기도 합니다. 그러자 성금석 부장판사는 그런 식의 비난과 비아냥 말고 논리적, 법리적, 합리적으로 기승전결 육하원칙에 맞춰서 주장 반박해달라고 정중하게 요청했습니다. 한편 성금석 부장판사는 이번 법원 내부통신망 게시글에서 이른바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도 의미심장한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성 부장판사는 이번 게시글 가운데 부정선거에 관해서는 법원도 관계가 있어 언급을 자제하거나 안하고 있다고 함축적 내용을 시사했지만 구체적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가 선거관리위원장을 관둔 지 5년에서 6년 정도 된다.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언젠가 이 문제에 관해 공개적으로 논할 날이 올 것이다. 이 사태가 원만히 해결된 뒤에 라고 여지를 두면서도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뱁새는 황새 마음을 알 수 없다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성금석 부장판사가 부정선거 문제와 관련해 함축적으로 남긴 이 내용은 주목할 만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재 선관위는 중앙선관위원장부터 각급 선관위원장을 모두 현직 법관들, 현직 판사들이 맡고 있습니다. 가령 이제 부장판사들 같으면 시군구의 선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판사가 선관위원장을 5, 6년 전 그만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라면서 자신이 지역 선관위원장을 그만둔 데 어떤 계기, 어떤 이유가 있음을 강력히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부정선거란 말을 하면서 부정선거에 관해서는 법원도 관계가 있어 언급을 자제하거나 안 하고 있다. 이렇게 함축적으로 말한 부분도 주목됩니다. 앞으로 이 파장이 어디까지 미칠지 상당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사법부, 한국의 법원은 상당히 좌편향이 심한 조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대법원 경내에는 윤석열은 퇴진하라는 현수막이 민노총 산하 전국 공무원 노조 명의로 버젓이 내걸려서 보수단체의 강한 반발을 샀습니다. 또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 혐의로 그 현수막 게시자가 고발당한 바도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조동근 명지대 명예교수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류가 꺾인 이유라는 제목의 소셜미디어 글을 공개했습니다. 조동근 교수는 특히 아무리 윤 대통령이 밉다고 해도 현직 대통령을 내란 수괴범으로 몰고 간 것은 그 자체가 폐악질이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 수괴 운운하는 자들은 그 자체가 내란을 선동하는 혐의가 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조동근 명예교수는 먼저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을 기정사실화하고 속도전을 펼쳤다. 하지만 속도전이 부메랑이 되어 되돌아왔다. 민주당은 자승자박을 한 셈이다. 탄핵 절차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검찰, 경찰, 공수처가 서로 먼저 대통령 신병을 확보하겠다고 경쟁하는 것을 보고 탄핵 추진 세력의 스텝이 꼬이겠구나 싶었다. 아니나 다를까 검찰과 경찰은 꼬리를 내리고 수사자료를 공수처로 넘기겠다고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탄핵 인용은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이다. 새로 출범하는 트럼프 대통령 변수가 국면을 전환시킬 것이다. 산전수전 다 겪은 트럼프가 내정 간섭 시비가 붙을 만큼 일을 거칠게 몰아붙이지는 않을 것이다. 수면 아래에서 친윤석열 행보를 이어갈 것이다. 트럼프 등장으로 미중 간 투키디데스 함정은 더 깊어질 것이다. 미국의 조야 정치권은 탄핵 인용은 이재명 대통령이고 친중정권 탄생이라는 연결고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따라서 중국 좋은 일이 벌어지도록 수수방관하지 않을 것이다. 중국을 견제하는 데는 한미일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그중 한국의 역할이 각별하다. 미국 조야가 쇠쇠를 공언해온 이재명을 수용할 리 없다. 최근 미국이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상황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도 긍정적 신호라고 밝혔습니다. 조동근 교수는 아무리 윤 대통령이 밉다 해도 현직 대통령을 내란 수괴범으로 몰고 간 것은 그 자체가 폐악질이다. 그러다 보니 역풍이 분 것이다. 이재명이야말로 자신의 정치적 방탄 사익을 위해 공당을 사당화하고 탄핵을 남발해 국정을 마비시킨 국정 파괴범인 것이다. 문명국가에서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몰고 가 국가원수를 처벌한 사례는 없었다. 마녀 사냥식의 탄핵 열기가 식으면서 국민들도 냉정을 되찾기 시작했다. 이보다 더 큰 변화는 없다. 탄핵은 기각돼야 한다. 박근혜 탄핵으로 무엇을 얻었는지 성찰해야 한다. 문재인의 등장은 한국의 최악이었다. 탄핵을 기각시키고 제대로 된 선거 일정에 의거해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문제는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과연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올바른 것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트럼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트럼프는 뉴욕타임스나 CNN 같은 미국의 패션 좌파 주류 언론의 매도에 가까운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주류 언론의 일방적인 공격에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그런 제도권 언론들을 정면으로 맞받아치는 전략으로 미 공화당 사상 전례가 없는 대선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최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노골적인 저질 좌익 매체들은 물론이고 미국의 패션 좌파 PC 언론을 맹신하는 기회주의 매체를 포함한 거의 모든 대한민국 제도권 언론의 무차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심한 공격을 받았는데 오히려 최근 국민 지지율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도권 언론, 특히 소위 주류 매체들이 그들의 돈벌이 원천이었던 보수 또는 우파 국민들 사이에서 영향력이 급격히 추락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등 한국의 비좌파 정치인들은 미국 주류 언론의 핍박 속에서도 나타난 트럼프의 역사적 압승과 거의 모든 제도권 언론의 마녀사냥식 윤석열 죽이기 광풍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윤석열 지지율 상승에 담긴 의미를 잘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 분명한 건 조선동아중앙일보, 소위 조중동에 휘둘리는 한국의 우파 정당과 정치인들은 거의 반드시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점입니다. 박근혜 탄핵 때 그들이 자행했던 그 수많은 끔찍한 짓들을 우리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중동이 소위 보수의 희망 운운하는 개소리를 하면서 노골적으로 치켜세웠던 유승민, 이준석, 한동훈 같은 자들이 한국의 보수우파 국민들에게 또 대한민국 공동체에 남긴 상처가 얼마나 심각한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요즘 조중동 논조는 그야말로 백해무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런 백해무익한 요즘 조중동 논조에 휘둘릴 시간이 있다면 차라리 국민의힘은 트럼프 압승의 비결을 천착하는 게 100번 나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